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주성입니다. 일주일 전에 이제 삼십육 년간 운영하던 병원을 접었습니다. 그래서 섭섭한 마음도 있지만은 그 해방감도 큽니다. 그래서 시간이 넉넉하니까 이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는 그래서 제가 건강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하고 또 제가 여태까지 적용했고 또 느꼈던 것들을 어, 나눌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삼 일 전에 제가 유튜브에 열여덟 시간 공복했을 때에 우리 몸에 어떠한 영향을 주나 또 학자들의 그런 의견들을 어, 이렇게 나누었는데, 어, 정리하자면 열여덟 시간 공복 상태, 어, 그러니까 저녁 여섯 시에 전, 전, 저녁을 먹고 그 다음날 열두 시에 식사를 하게 되면 열여덟 시간 공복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걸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과식을 해서 우리 몸에 쌓인 불필요한 그런 단백질을 해독함으로 해서 우리 몸이 건강해진다는 그런 그, 어, 영상을 띄웠습니다. 거기에 이제 두 분의 그 학자, 일본의 오스미 요시노리 그런 그, 어, 일본 공업대 교수님이 오십 년간 동물 실험을 해서 얻은 결과로 노벨 의학상을 받은 그런 이론과 또 하버드 유전학 교수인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의 그런, 어, 이론을 이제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일본의 그 요시노리 그 교수님의 이론은, 어, 우리 몸이 이제 공복 상태에서는 자가 포식 작용을 해서, 자가 포식 작용이라는 건 우리 몸의 영양 상태가 부족할 때 우리 몸에 쌓여진 불필요한 단백질을 해소함으로 해서, 어, 치매나 파킨슨병이나 암이나 당뇨, 아토피 이런 병을 치료하고 예방한다는 그런 이론이었고요. 미국의 유전학 교수 싱클레어 교수님은 그 우리의 노화의 원인이 과거에 기존에 있었던 그런 이론을, 어, 반대하고, 어, 디엔에이의 그런 에 작용하는 불필요한 단백질, 그러니까 디엔에이를 수리하는 그런 단백질의 저하가 노화의 원인이다.
그러니까 그 단백질을 좋게 만들고 불필요한 단백질을 제거하게 되면 노화를 방지하게 되고, 동물 실험에서 어, 먹이를 반 정도로 줄인 쥐는 굉장히 그 털도 윤기가 나고 팔팔하고, 또 과식을, 아, 먹이를 많이 준 그런 쥐는 쉽게 어, 이렇게 병들었다는 그런 실험 결과를 말씀, 보, 보도를 했습니다. 보고를. 그래서 어, 제 주위에도 이렇게 열여덟 시간 공복을 일 년, 이 년 이렇게 계속한 사람들은 불임 상태에서 또 임신된 경우도 여러 명 있었고, 아토피나 당뇨의 치료는 뭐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 약을 줄이든가 약을 먹지 않는 상태로 이렇게 변화가 많았고, 이런 현상들이 있고, 특히 얼굴이 윤기가 나고 굉장히 젊어 보이는 그런 상태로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과식할 때에 불필요한 단백질이 쌓이는데, 똑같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똑같은 불필요한 단백질이 쌓입니다. 그래서 이때도 어, 열여덟 시간 공복 상태를 계속 유지하게 되면 이 스트레스로 쌓인 불필요한 단백질을 제거함으로 해서 우리 몸이 건강해지고 마음도 상쾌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스트레스로 인한 것은 이 공복, 어, 유지와 아울러서 어, 스트레스를 제거하는 어, 그런 노력도 우리가 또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이 스트레스는 정신과에서 이제 우울증 치료제나 무슨 여러 가지 공황장애 치료하는 것들이 보통 우리의 예민함을 무디게 해주는 그런 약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무디게 해줌으로 해서 불면증이 잠이 오게 하고 두려움이 좀 무뎌지고 이런 약들인데, 그 약을 오래 복용하게 되면 우리 안에 있는 창조적인 생각까지도 무뎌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약들은 최소한도로 줄이고 이 공복 상태를 유지하고, 또한 그런 스트레스가 생기는 원인이 보통 똑같은 상황에도 많이 받는 사람이 있고 적게 받는 사람이 있는데, 그 많이 받는 사람들은 어, 자기 자아가 좀 강해요. 예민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아를 포기하는 어, 그런 훈련, 어, 그런 노력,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자녀들이 이제 나이가 들었지만은 어렸을 때나 지금이나 이제 이렇게 좀 문제에 대해서 저하고 이렇게 나누게 되면 <laughs> 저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될 대로 되라, 이렇게 que sera sera라고 살아라. 물론 애들이 이제 그걸 해석해도 듣겠죠. 아, 그렇게 미리 이렇게 염려하고 그런다고 해서 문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공복 상태를 유지하게 되면 그런 머리가 상쾌해지기 때문에 해결책이 또 나오게 되고 그래요. 그래서 또 자아를 포기하게 되고 남하고 비교하는 것을 포기하게 되면 훨씬 더 큰 그 효과가 있습니다. 보통 스트레스가 물론 재정적인 것도 있지만 다른 사람과의 관계, 부부간의 관계, 자녀의 관계, 직장에서의 관계 이런 것, 자아가 강한 사람일수록 그게 더 심한데, 그것을 자아 포기, 자기 권리를 포기하는 그런 노력을 하게 되면 뭐 신앙이 결부되면 좋겠죠. 그렇게 되면 훨씬 더 평안한 마음을 갖고 또 공복 훈련을 같이 하게 되면 건강에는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 앞으로 자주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은 이만 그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